음, 기사를 보다 보니까 적반하장, 어, 코미디. 그러니까 도둑놈들이 오히려 어, 그 집주인을 때리는 적반하장. 그리고 너무 황당한 코미디 두 기사가 있네요. 첫 번째 기사는 백해룡 경정에 대한 얘기입니다. 백해룡 경정이 페이스북에 어, 서울 동부지방검찰청에서 문서번호 이공이오 이사공구 조회 대상 백 땡땡 조회 주요 내용 가입 정보 성명 전화번호 등 조회 사용 목적 수사 제공받은 날 구월 십이일 받은 자 제공받은 자 형사 제일 부 이렇게 됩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 백해룡 경정에 대한 백해룡 경정의 전화번호를 어, 백해룡 경정이 가입한 전화번호를 가입자 정보 조회를 서울 동부지검 형사 일부에서 했다는 겁니다. 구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대충 그때쯤이면은 이제 여러 가지 이 마약 밀수 관련된 세관 밀수 관련된 부분에서 <clears throat> 꾸준히 그 이전부터 음, 백해룡 경정이 여러 얘기를 해왔던 상황인데 결국은 음, 서울 동부지검의 형사부 검사놈들이 백해룡을 수사 목적으로 어, 일종의, 어, 일종의 통신조회 같은 걸 한 거죠. 물론 이 자체가 통신의 그 아주 세세한 뭐 이런 것까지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가입 정보. 그러니까 이제 즉, 어, 서울 동부지검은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말하자면은, 어, 본인들은 합수단이죠. 합수단은, 어, 공수처로부터 이첩받은, 어, 외압 의혹과 관련된 경찰 수뇌부에 대한 통신영장 자료 집행 자료를 이첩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첩받은 자료를 분석만 했다고 하면은 그럼 그거면 공수처가 공수처가 어, 백해룡을 했다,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건 분석하는 과정에서 백해룡을 에 대한 통신 가입자를 조회를 했다는 거예요. 되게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백해룡은 피해자인데, 백해룡이 피해자인데도 불구하고 백해룡의 전화를 가입자 조회를 왜 했을까? 물론 이렇게 할 수 있죠. 백해룡한테 전화로 뭔가를 누군가가 압박을 해서 받은 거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면 그러면 전화를 건 놈한테 건 놈을 통신 자료 요청을 수사를 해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러니까 누가 걸었는지를 모르니까. 누가 걸었는지를 몰라요? 아니 여태까지 다 얘기했잖아요. 누가 자기한테 압박해서 그 녹취 파일까지 다 제공했잖아요. 근데 왜 다시 백해룡에 대한 통신 조회, 가입자 조회를 또 할까요? 이상하죠. 백경정의 주장은 결국은 이 내용에서 중요한 것은 조회 주요 내용 중에 가입 정보, 괄호 열고 성명, 전화번호, 그 다음에 등, 등이 중요한 거라. 등. 즉, 그 외에 기타 등등이잖아요. 그 외에. 그러니까 이렇게 되다 보면은 어느 시기에 어떤 사람이랑 예를 들면 통화를 했는지, 아니면은 백경정의 주장대로 주장대로 예를 들면 아내, 형제들, 고향 친구, 직장 동료들이 통신수사를 당했다. 그러니까 음, 백해룡의 이 말은 합수단이 백해룡에 대한 통화 내역, 문자 내역을 확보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서울 동부지검 합수단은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공수처로부터 온 자료만 분석했다. 분석했고 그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백해룡에 대한 통신영장을 집행했다. 그게 맞는 거죠. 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백해룡이에 대한 통신 내 통화 내역을 알게 되면 사실 저도 아마 동부지검 합수단에 리스트가 올라갔을 겁니다. 왜냐하면 어, 백경정이 저한테 어, 오래전에 그, 그, 이 세관 마약 그거 보냈을 때 매불쇼 출연하고 나서 제가 매불쇼에서 백경정에 대한 어, 상당히 이런 행동에 대한 분석 이런 걸 했을, 한 이후에 바로 집에 가는데 전화가 왔더라고요. 뭐, 저 모르는 번호로 왔지만 어, 자기가 백해룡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리고 뭐 얼마 전에 연말에 카톡 한번 하나 보냈고, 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뒤에도 한번 전화가 왔는데 저는 일부러 안 받았다 말씀드렸죠. 음, 그러니까 기본 사실은 백해룡의 말이 맞는 거예요. 즉 말하자면 통신영장을 집행을 했고 백해룡에 대한 발신, 수신, 문안, 문자 내역을 다 확보했다. 그리고 그 통화 문자 내역에 있는 인적사항을 더 조회했다. 저, 저를 포함해서 다 조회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야, 임은정, 임지검장, 야, 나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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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를 조회했어? 뭐 그래서 어쩌자고? 날 잡아가려고? 야, 돌았냐? 나 잡, 잡아가서 어? 돌았어? <laughs> 이 간땡이가 부, 부었네. 이 합수단 이 미친 새끼, 합, 검사 새끼들이 돌았구나 완전히. 그러니까 어, 말은 공수처로부터 나온 자료를 분석하다가 하다가 영장을 집행했다는 거예요. 했다는 거예요, 말하자면. 어. 근데 왜 하죠? 아니, 기본적으로 건놈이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건놈이라는 건 압박을 한 놈의 영장을 집행을 해야지 맞죠. 그건 했습니까? 야, 검사 새끼들, 그건 했어? 그거를 학했고 백해룡을 했다. 그것도 사실 좀 용납이 안 되지만 어쨌든 그러면 순서가 맞지만 걔네들은 안 하고 소위 대통령실 그 위에 있는 놈들, 거기에 경찰 수뇌부 놈들, 검사 놈들, 아니면 이런 놈들, 걔네들 하나도 안 하고 해도 형식적으로 하고 오히려 백해룡을 백해룡이 <laughs> 백해룡이 통화하고 문자한 사람을 다 조회했다. 나를 포함해서. 어, 그래, 나, 나, 나 전화 받았어. 백해룡한테. 한 번. 그 다음에 내가 카톡 한 번 보냈고 받았어. 그게 어쩌라고? 어쩌라고? 나 배상훈이 어떻게, 어떻게 할 건데? 날 잡아가둘 거야? 이, 이 대가리가 이 새끼들이 돌았나? 어, 압박이죠. 다 턴다. 아내고 형제고 고향 친구고 직장 동료고 다 턴다. 그러면 아무런 그 무고한 고향 친구, 직장 동료, 형제들은 무슨 죄입니까?
저 검사로부터 전화를 받아갖고 어이구 뭐 백해룡 아십니까? 뭐 이러면 얘기하고 그러면 얼마나 어, 겁을 먹겠습니까? 어, 혹시 별건 수사 당하는 거 아니야? 전화 한번 오면 서늘한데? 이 도로, 도로, 이 도른자들이 이 새끼들이네. 임은정 이것도 이것도 도로, 돌았고 어디까지 갈 건데? 야, 임은정과 백, 검사 새끼들 어디까지 갈 건데? 어디까지 가려고 하는 거야 도대체? 음, 갈 때까지 가보자는 거야 진짜? 야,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이 건은 수사의 주체와 객체가 바뀌었습니다. 수사의 주체는 백해룡이 돼야 되고 대상은 합수단 검사 새끼들하고 임은정이 수사의 대상이 돼요. 대야, 대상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당시 대통령이었던 경찰 수뇌 포함해서 되는 거죠. 심우정이 포함해서. 근데 거꾸로 됐어요. 이거를 빨리 정상화 시켜야 되는 게 정성호가 해야 되는데 이 새끼는 뭐 해 그 처먹고 다니는지 이 일을 제대로 안 해. 정성호 같은 새끼들이. 말하자면 청와대에 있는 봉욱 같은 민정수석 라인인 검사 새끼들한테 포획돼 갖고 반드시 이 대가는 치를 겁니다. 임은정을 포함해서 합수단 검사놈들. 어, 이거는 또 황당한 거 하나 있네요. 이수정에 대한 이건 아 말을 하는 게 내 입이 더러워져 갖고 어, 국민의힘 애들이 어, 무슨 뭐 특위를 이제 지방선거 특위를 저기 출범한다고 어, 야당 탄압 가짜뉴스 감시 특별위원회를 했는데 거기에 이수정 경기 수원정 당협위원장과 어, 그 방송 방송통신위원회 그 이진숙이랑 그 뭐 아닌가요? 이인 방송통신위원회를 열었던 김태규라는 놈이 같이 임명이 됐어요. 그 부위원장이 배준영이라는 국민의 국, 국, 국회의원인데 하는 소리도 좀 황당하지만은 이수정이 같은 그 대선 때 그 가짜뉴스 이 대, 대통령 후보에 대한 좀 기가 막힌 겁니다. 이게 적반하장에 하, 이런 이 황당하죠, 황당해. 응? 온갖 쓰레기들을 다 그냥 특위에 갖다 놓고 그러니 아이고 참 음, 이런 정당이 왜 필요합니까?
민주당도 못하지만 자, 이 국힘은 진짜 아, 아예 그 저기 용광로 속으로 쓰-, 다 쓸어, 쓸어 버려야 될. 지들이 다 가짜뉴스 만들어내고 지들이 극우 유튜버랑 짜웅 먹어서 하는 건데 너무나도 황당하지 않습니까? <laughs> 기가 막혀갖고 말이 안 나와서 어쨌든 두 가지 황당한 적반하장과 황당한 뉴스가 떴길래 지금 밖에 나가서 음, 제가 이제 지금 차를 하나 새로 사야 돼서 구경하려고 가려는데 너무 황당해서 <laughs> 너무 황당하시죠? <laughs> 어, 참 그렇습니다.